당신은 평생 참았습니다. 화를 내지 않았고, 소리를 지르지 않았고, 관계를 깨뜨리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참지 않았던 사람보다 당신이 더 오래 괴롭습니다. 왜 그럴까요? 이해받지 못한 사람은 끝이 없습니다. 사과를 받아도, 시간이 지나도, 용서를 해도 뭔가 풀리지 않습니다. 그 무게를 계속 안고 삽니다. 주변 사람들은 말합니다. 이제 그만 잊어. 너무 오래 붙들고 있는 거 아니야? 하지만 그게 쉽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당신이 원했던 건 사과가 아니라 이해였기 때문입니다. 그때 내가 왜 그랬는지 알아주면 좋겠어. 내 입장이 어땠는지 한 번이라도 생각해줬으면. 이 마음은 사라지지 않습니다. 사람들은 이해받지 못한 고통을 과소평가합니다. 때린 사람은 금방 잊지만 맞은 사람은 오래 기억한다는 말이 있습니다. 그런데 더 정확하게 말하면 이렇습니다. 이해받은 사람은 잊지만 이해받지 못한 사람은 잊지 못합니다. 폭력이나 배신보다 더 오래 남는 건 무시입니다. 그때 내가 얼마나 힘들었는지 아무도 몰라. 이 문장 속에는 분노보다 더 깊은 무언가가 들어 있습니다. 존재 자체가 지워진 느낌. 내 고통이 고통으로조차 인정받지 못한 느낌. 사과는 행위에 대한 반응입니다. 내가 잘못했어. 이건 사실 확인입니다. 하지만 이해는 다릅니다. 이해는 감정에 대한 반응입니다. 그때 내가 그럴 수밖에 없었겠구나. 이건 존재 확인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사과보다 이해를 더 원합니다. 사과는 관계를 회복시키지만 이해는 사람을 회복시킵니다. 당신이 원한 건 관계의 회복이 아니라 당신 자신의 회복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걸 받지 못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 괜찮아진다고 사람들은 말합니다. 그런데 정말 그럴까요? 어떤 상처는 시간이 지나도 아물지 않습니다. 오히려 시간이 지날수록 더 선명해집니다. 왜냐하면 이해받지 못한 기억은 계속 재생되기 때문입니다. 그때 내가 이렇게 말했어야 했는데. 그때 내가 왜 참았을까? 이 생각은 밤마다 찾아옵니다. 시간이 지난다고 사라지지 않습니다. 사람들은 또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너무 예민한 거 아니야? 이 말은 친절하게 들리지만 사실은 또 다른 무시입니다. 당신의 고통을 당신의 문제로 만들어버립니다. 내가 이상한 건가? 이 의심은 상처 위에 상처를 더합니다. 예민한 게 아닙니다. 정확한 겁니다. 당신은 정확하게 느낀 겁니다. 그 사람이 당신을 이해하지 못했다는 걸, 이해하려 하지 않았다는 걸. 이건 예민함이 아니라 감각입니다. 용서하면 편해진다는 말도 있습니다. 용서는 상대를 위한 게 아니라 나를 위한 거야.
이 말은 맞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틀렸습니다. 용서는 이해가 선행되어야 가능합니다. 내가 왜 그 상황에서 그렇게 반응했는지 이해되어야 상대를 용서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해받지 못한 사람은 자기 자신도 이해하지 못합니다. 내가 왜 이렇게까지 힘들어하는 걸까? 이 질문에 답이 없으면 용서도 없습니다. 억지로 용서하면 어떻게 될까요? 겉으로는 괜찮은 척합니다. 나 이제 다 잊었어. 별일 아니었어. 하지만 속으로는 더 단단해집니다. 용서하지 못한 내가 나쁜 사람이라는 생각이 쌓입니다. 불교는 이 문제를 다르게 봅니다. 이해받으려는 마음 자체를 고통의 뿌리로 봅니다. 왜냐하면 이해는 상대의 손에 달려 있기 때문입니다. 상대가 이해해주지 않으면 당신은 영원히 기다리게 됩니다. 불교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집착을 내려놓으라고. 그런데 이 말을 오해하면 안 됩니다. 억지로 내려놓으라는 뜻이 아닙니다. 왜 집착하게 되었는지 보라는 뜻입니다. 당신이 이해받고 싶어 하는 건 당연합니다. 이상한 게 아닙니다. 인간은 이해받고 싶어 하는 존재입니다. 문제는 이해받는 것을 상대에게만 기대할 때 생깁니다. 상대는 당신을 이해하지 못할 수 있습니다. 이해하지 않으려 할 수도 있습니다. 이해할 능력이 없을 수도 있습니다. 이건 상대가 나쁜 사람이어서가 아닙니다. 그냥 그럴 수 있습니다. 불교는 이걸 무명이라고 부릅니다. 어둠 속에 있는 상태, 볼 수 없는 상태. 상대가 당신을 이해하지 못하는 건 상대가 어둠 속에 있기 때문입니다. 당신을 미워해서가 아니라 볼 수 없어서입니다. 그렇다면 당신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상대가 볼 때까지 기다려야 할까요? 평생 기다릴 수도 있습니다. 아니, 평생 기다려도 상대는 보지 못할 수 있습니다. 불교는 다른 방향을 제시합니다. 상대의 이해를 기다리는 대신 내가 나를 이해하라고 말합니다. 왜 나는 그때 그렇게 반응했을까? 왜 나는 이렇게 오래 괴로울까? 이 질문에 스스로 답하라고 합니다. 이건 쉽지 않습니다. 스스로를 이해한다는 건 스스로를 들여다본다는 뜻입니다. 고통스러운 기억을 다시 마주한다는 뜻입니다. 도망치고 싶을 겁니다. 하지만 불교는 말합니다. 도망치면 계속 쫓아온다고. 마주하면 비로소 멈춘다고. 이건 용감해지라는 말이 아닙니다. 그냥 사실입니다. 당신이 오래 괴로운 이유는 약해서가 아닙니다. 관계의 구조 때문입니다. 당신은 이해를 구했지만 상대는 이해를 주지 않았습니다. 이건 거래가 성립하지 않은 겁니다. 거래가 성립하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한쪽은 계속 기다립니다.
언젠가는 알아주겠지. 언젠가는 이해해주겠지. 하지만 그 언젠가는 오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상대는 이미 끝났기 때문입니다. 상대는 사과했거나 아니면 사과할 생각도 없습니다. 어느 쪽이든 상대에게는 끝난 일입니다. 하지만 당신에게는 끝나지 않았습니다. 이 비대칭이 고통을 만듭니다. 한쪽은 끝났고 한쪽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한쪽은 잊었고 한쪽은 잊지 못했습니다. 이 간극이 당신을 괴롭힙니다. 불교는 이 간극을 어떻게 보느냐? 집착이라고 부릅니다. 하지만 나쁜 의미가 아닙니다. 집착은 그냥 붙들고 있는 상태입니다. 놓지 못하는 상태입니다. 왜 놓지 못할까요? 놓으면 모든 게 없었던 일이 될 것 같아서입니다. 내 고통이, 내 시간이, 내 감정이 다 헛된 게 될 것 같아서입니다. 그래서 붙듭니다. 불교는 말합니다. 놓는다고 없어지지 않는다고. 놓는다고 헛된 게 되지 않는다고. 오히려 붙들고 있을 때 더 헛되게 만든다고. 왜냐하면 붙들고 있으면 지금을 살 수 없기 때문입니다. 과거에 묶여 있으면 현재가 지나갑니다. 지나간 일을 이해받으려 하면 지금 이해받을 기회를 놓칩니다. 그렇다면 지금 당장 놓아야 할까요? 아닙니다. 불교는 억지로 놓으라고 하지 않습니다. 놓을 수 있을 때까지 기다리라고 합니다. 다만 왜 놓지 못하는지는 보라고 합니다. 나는 무엇을 두려워하는가? 나는 무엇을 증명하려 하는가? 나는 무엇을 지키려 하는가? 이 질문들이 중요합니다. 어쩌면 당신은 이해받음으로써 내가 옳았다는 걸 증명하고 싶은 건지 모릅니다. 어쩌면 당신은 이해받음으로써 내 고통이 정당했다는 걸 확인받고 싶은 건지 모릅니다. 어쩌면 당신은 이해받음으로써 나는 나쁜 사람이 아니라는 걸 들고 싶은 건지 모릅니다. 이 마음들은 모두 정당합니다. 이상한 게 아닙니다. 하지만 이 마음들은 모두 상대에게 달려 있습니다. 상대가 주지 않으면 당신은 받을 수 없습니다. 불교는 이렇게 말합니다. 상대에게서 받으려 하지 말고 내가 나에게 주라고. 나는 그때 옳았어. 나의 고통은 정당했어. 나는 나쁜 사람이 아니야. 이 말을 상대에게서 듣지 말고 내가 나에게 하라고. 쉽지 않습니다. 상대에게서 듣는 것과 내가 나에게 하는 건 무게가 다릅니다. 상대에게서 들으면 확실해지지만 내가 나에게 하면 불확실합니다. 이게 맞나? 계속 의심이 듭니다. 하지만 불교는 말합니다. 그 의심조차 보라고. 왜 의심하는가?
왜 나는 내 말을 믿지 못하는가? 이 질문이 핵심입니다. 당신이 당신을 믿지 못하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평생 남의 평가에 기대어 살았기 때문입니다. 이 사람이 나를 어떻게 보는가? 저 사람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는가? 이게 기준이었습니다. 그래서 이해받지 못하면 무너집니다. 내 기준이 아니라 남의 기준으로 나를 봤기 때문입니다. 남이 이해하지 못하면 나도 나를 이해하지 못합니다. 이게 구조입니다. 불교는 이 구조를 깨라고 합니다. 남의 이해가 아니라 나의 이해로 나를 보라고. 그게 진짜 자유라고. 쉽지 않지만 다른 길은 없다고. 이해받지 못한 사람이 왜 더 오래 괴로운지 이제 조금 보입니까? 이해받지 못했다는 건 단순히 인정받지 못한 게 아닙니다. 존재 자체가 흔들린 겁니다. 나는 과연 옳았을까? 나는 과연 괜찮은 사람일까? 이 질문이 평생 따라다닙니다. 폭발한 사람은 오히려 빨리 끝납니다. 화를 냈고, 관계가 깨졌고, 끝났습니다. 명확합니다. 하지만 참은 사람은 끝이 없습니다. 관계는 유지되지만 마음은 계속 무너집니다. 참은 사람은 혼자 삭입니다. 내가 참으면 되지. 내가 이해하면 되지. 이렇게 살아왔습니다. 하지만 참는다고 사라지지 않습니다. 쌓입니다. 그 쌓인 것들이 나중에 한꺼번에 무너집니다. 어느 날 갑자기 모든 게 무의미하게 느껴집니다. 내가 왜 이렇게 살았을까? 내가 뭘 위해 참았을까? 이 질문 앞에서 답이 없습니다. 불교는 이 순간을 중요하게 봅니다. 무너지는 순간. 모든 게 의미 없어 보이는 순간. 이 순간이 사실은 시작이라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이때 비로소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내가 무엇에 매달려 있었는지, 내가 무엇을 두려워했는지, 내가 무엇을 증명하려 했는지, 이게 다 보입니다. 보인다고 바로 놓아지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보는 것 자체가 변화의 시작입니다. 보면 조금씩 느슨해집니다. 아, 내가 이것 때문에 괴로웠구나. 이 깨달음이 힘을 빼줍니다. 지금 당신에게 묻고 싶은 질문이 있습니다. 당신은 정말 이해받고 싶습니까? 아니면 이해받았다는 확인을 받고 싶습니까? 이 둘은 다릅니다. 이해받고 싶다는 건 마음의 문제입니다. 이해받았다는 확인을 받고 싶다는 건 증명의 문제입니다. 당신이 원하는 게 증명이라면 평생 얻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증명은 끝이 없기 때문입니다. 또 하나 묻고 싶습니다. 당신은 정말 상대가 이해해주기를 바랍니까? 아니면 상대가 잘못했다는 걸 인정해주기를 바랍니까? 이것도 다릅니다.
이해는 공감입니다. 인정은 판결입니다. 당신이 원하는 게 판결이라면 그건 이해와는 다른 문제입니다. 판결은 누군가를 유죄로 만들어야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묻고 싶습니다. 당신은 이해받으면 정말 괜찮아질까요? 진심으로 생각해 보세요. 상대가 어느 날 찾아와서 이렇게 말한다고 칩시다. 그때 내 마음 이해해. 내가 정말 미안했어. 당신은 그 말을 듣고 완전히 괜찮아질까요? 아니면 또 다른 무언가를 원하게 될까요? 진심이야, 정말. 왜 이제야? 이런 질문이 따라오지 않을까요? 불교는 말합니다. 밖에서 찾는 한 끝이 없다고. 안에서 찾아야 끝이 난다고. 안에서 찾는다는 건 내가 나를 이해한다는 뜻입니다. 내가 나를 이해하면 어떻게 될까요? 상대의 이해가 필요 없어집니다. 있으면 좋고 없어도 괜찮습니다. 이게 자유입니다. 하지만 억지로 이 상태에 도달하려 하지 마세요. 나는 이제 상대의 이해가 필요 없어. 이렇게 스스로에게 주문을 걸면 더 괴롭습니다. 왜냐하면 그건 또 다른 억압이기 때문입니다. 그냥 보기만 하세요. 나는 아직 상대의 이해를 원하는구나. 나는 아직 인정받고 싶구나. 이렇게 보기만 하세요. 판단하지 말고 고치려 하지 말고 그냥 보세요. 보는 것만으로도 변화가 일어납니다. 조금씩, 천천히. 어느 날 문득 깨닫게 됩니다. 아, 나 이제 예전만큼 이해받고 싶지 않네. 이 순간이 올 때까지 기다리면 됩니다. 억지로 서두르지 마세요. 지금 당장 내려놓지 않아도 됩니다. 당신의 속도대로 가면 됩니다. 불교는 빨리 가라고 하지 않습니다. 제대로 가라고 합니다. 이해받지 못한 고통은 가볍지 않습니다. 누가 뭐래도 무겁습니다. 그 무게를 인정하세요. 이건 무거워. 나는 지금 힘들어. 이렇게 인정하는 것부터 시작입니다. 인정하면 조금 가벼워집니다. 이상하게도 그렇습니다. 무겁다고 인정하면 조금 가벼워지고 괜찮은 척하면 더 무거워집니다. 이게 마음의 원리입니다. 당신이 끝까지 이해받지 못했다면 그건 당신 잘못이 아닙니다. 당신이 오래 괴롭다면 그건 당신이 약해서가 아닙니다. 이건 관계의 구조였고 당신은 그 구조 안에서 최선을 다했습니다. 이제 그 구조를 볼 차례입니다. 보면 선택할 수 있게 됩니다. 계속 그 구조 안에 있을지, 나올지. 어느 쪽이든 그건 당신의 선택입니다. 누가 강요할 수 없습니다. 다음에는 또 다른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왜 어떤 사람은 사과를 받고도 용서하지 못하는지, 그 마음이 나쁜 게 아니라는 이야기를.
지금은 이것만 기억하세요. 당신이 오래 괴로운 건 이상한 일이 아니라는 것. 이해받지 못한 고통은 진짜라는 것. 그리고 그 고통을 안고 여기까지 온 당신은 이미 충분히 강하다는 것. 이해되면 그걸로 충분합니다.